심순애, 너 여기 있었구나. 그동안 날 이렇게 만들고 어디에 있는지 찾았어. 그런데 잘 먹고 잘 살고 있었구나, 순애야. 그런데 내 친자식 진상아는 어디 있는 거냐? 진상아 데리고 와. 진상아. 안녕하세요. 친절한 선주씨 드라마에 대한 해석과 그 다음 방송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진상아가 이제 제정신이 된 것 같네요. 전남진을 보면서 결혼까지는 힘들겠다고 하는데요. 전남진이 능력도 없고 좋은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진상아는 다시 김소호를 보고 있네요. 김소호를 그렇게 힘들게 해놓고 이게 뭐 하는 건지. 진상아는 정말 자신의 입장만 생각하네요. 김소호가 지금 선주의 집에서 같이 지내고 있다고 하니까 진상아는 김소호하고 헤어질 생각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자신이 왜 전남진을 선택한 건지 다시 후회를 하고 있고요. 보아하니 능력도 김소호가 더 있는 상황이고 전남진 때문에 회사를 가질 수 없겠다고 판단한 겁니다. 정말 뭐 이런 사람이 다 있나 싶었네요. 지금 진상아는 자신이 진중배의 친자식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면서 심순애하고 같이 계획을 다르게 진행하기로 한 것 같네요. 지금 만약 회사를 가지지 못하게 된다면 결국 진중배의 친자식이 아니라는 것을 진중배가 알게 될 수도 있고 자신이 능력을 보이지 못하게 된다면 회사를 나가야 할 수도 있으니까요. 그리고 진중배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족에 대해서 가정을 지켜야 하는 것도 진상아는 생각해보고 있습니다. 김소호하고 김태리를 다시 데리고 와야겠다고 하는 거죠. 그리고 선주의 집에서 지낸다고 하니까 진상아의 마음이 다르게 된 거죠. 김소호가 보아하니 이제 선주를 마음에 두고 있는 것 같은데 선주가 좋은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되면서 김소호는 선주하고 함께 보내는 시간이 많아져서 선주에 대해서 계속 걱정하고 신경 쓰네요. 그런데 그 모습을 전남진도 보고 진상아도 보게 되네요. 김소호가 선주를 챙겨주는 모습을 보고 많은 생각을 하는 거죠. 진상아는 김소호한테 회사에서 지금 선주하고 연인으로 지내고 있는 거냐면서 둘이 정말 연인이 아니냐고 하는 거죠. 그러니 선주가 전남진에게 둘이 연인으로 지내는 것은 괜찮고 왜 김소호하고 내가 이러는 것을 뭐라고 하냐고 말입니다. 사실 선주가 이렇게 말하는 것은 당연하죠. 그동안 선주도 김소호도 전부 다 외면하고 헤어지자고 해놓고 이제 와서 신경 쓰고 있으니까요. 김소호가 선주를 좋아하는 것 같고 김소호가 선주와 함께 한 집에서 지낸다고 하니까 갑자기 괜히 헤어진 것 같다고 생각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상황에서 만약 선주가 진짜 누구인지 진중배의 친자식이었다는 것을 알게 된다면 과연 전남진은 어떤 모습을 보이게 될지 궁금하네요. 선주가 진중배의 친자식이어서 회사도 이어받게 될 테니까 당연히 전남진은 아무것도 아닌 진상아하고 헤어지게 될 거고요. 지금 진상아 역시 능력이 없는 전남진과 헤어지려고 하고 김소호가 회사에서 일을 제대로 성공하고 있으니 진상아는 회사도 이어받고 모든 것을 가지려면 전남진이 아니라 결국 다시 김소호하고 잘해봐야 한다고 판단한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런 뻔뻔한 두 사람이 이제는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그래도 다행이라고 생각이 드는 게 새로운 등장인물이 있네요. 역시 악역은 악역으로 해결을 해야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심순애를 찾으러 온 인물이 있습니다. 물론 심순애한테 좋은 마음을 가진 사람이 아닌데요. 심순애한테 복수를 하겠다고 하는 사람이네요. 바로 심순애의 남편인데요. 심순애가 지금의 진중배하고 결혼하기 전에 만났던 남편이죠. 그런데 그 남편이라는 사람은 지금까지 눈이 보이지 않았던 것 같네요. 그러다가 이제 등장해서 눈을 뜨게 되었고 복수를 해야 한다고 하는데요. 그리고는 심순애가 과거 지냈던 지역으로 찾아갔네요. 심순애가 어디 있는지 찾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리고는 심순애와 함께 자신의 친자식을 찾게 될 겁니다. 바로 진상아가 그 친자식이기 때문이죠. 일단 심순애한테 복수를 한다고 하니 다행인 것 같더라고요. 심순애가 그동안 악행을 만든 게 너무 많은 상황이라서 아마 그 인물이 등장해서 심순애를 찾아오게 된다면 결국 심순애의 악행을 진중배도 전부 다 알게 될 겁니다. 진중배의 친자식이 진상아가 아니었다는 것도 말하게 될 거고요. 진중배를 찾아가서 당신의 친자식은 선주라고 말했으면 하길 바라는 마음인데요. 지금 진중배의 옆에 있는 진상아는 친자식이 아니라면서 말입니다. 그런데 진중배는 사실 이미 다 알고 있었죠. 그리고 모르는 사실이 있다면 그건 선주입니다. 심순애가 하는 말을 들었을 때는 이미 진중배 친자식은 죽게 되었기 때문에 심순애가 어쩔 수 없지 진상아를 데리고 와서 진중배의 친자식이라고 거짓말을 한 거라고 했지만 사실 진중배의 친자식은 선주였고 어디에 있는지 그 사실을 전부 다 진중배한테 이 사람이 다 말하게 되겠네요. 그리고 선주를 찾아가서 당신이 진중배의 친자식이었다고, 그리고 진상아는 진짜가 아니라고 말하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이렇게 해결이 된다면 얼마나 좋겠네요. 진중배가 선주를 찾아야 합니다. 회사에서 진중배 바로 옆에 선주가 있었다는 것을, 이 모든 상황을 진중배가 알고 선주에게 회사를 이어받게 해야 하는데요. 그리고 심순애하고 진상아는 회사에서도 집에서도 나가게 만들어야 하고요. 드라마가 이제는 시원하게 전개가 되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그 와중에 이제 선주도 드디어 보게 되었죠. 자신의 엄마가 누구인지 모르는데 선주는 사진을 봤습니다. 당연히 자신의 진짜 엄마라는 것은 모르고 말이죠. 선주는 지금 그 사진이 심순애 사진인 줄 알더라고요. 그런데 누가 봐도 다른 사람이죠. 선주의 진짜 엄마였는데 심순애 때문에 죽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심순애가 그렇게 선주를 신경 쓰고 있었네요. 심순애가 얼마 전에 진상아에게 그러더라고요. 선주 걔를 신경 쓰고 계속 지켜봐야 한다고요. 선주가 진중배의 친자식이라는 것을 이미 심순애는 알고 있었던 겁니다. 심순애가 그날 선주를 데리고 갔던 거네요. 선주를 데리고 가서 지금의 선주 엄마 집 앞에 두고 간 겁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선주 엄마는 선주에게 자신이 친엄마가 아니라고 말도 안 했고요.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심순애의 악행 때문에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도 들었고 선주를 지금까지 친자식으로 챙겨온 선주의 엄마도 대단합니다. 정말 친자식이 아닐 거라고 상상도 못했는데 말이죠. 심순애의 악행으로 지금까지 진중배는 선주를 만나지도 못하고 살아왔네요. 자신의 친자식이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고 말입니다. 그래도 김소우가 선주를 회사로 데리고 와서 얼마나 다행인지. 지금 회사에서 선주는 진중배를 만났습니다. 진중배 역시 선주를 보면서 괜찮은 직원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도 둘은 아버지와 친자식이라서 아마 어느 정도는 가족의 느낌이 있었을 거라는 예상이 되는데요. 한편 선주는 그 이야기를 김소우에게 말을 하더라고요. 김태리에게 있던 목걸이를 봤다고요. 목걸이에 사진이 있었는데 그 사진에 있는 가족 사진을 말이죠. 아마 이제부터 그 일을 시작으로 모든 과거가 알려지게 되겠네요. 선주가 진중배의 친자식이라는 것을 김소우가 먼저 알게 될 텐데요. 일단 심순애와 진상아의 악행부터 알아야 합니다. 심순애가 진상아에게 하는 말을 진중배는 들었죠. 심순애가 자신이 다른 사람의 친자식을 가졌었고 그래서 그 친자식을 데리고 와서 진중배에게 거짓말을 했다고요. 지금까지 진상아는 진중배 집안의 친자식도 아닌데 심순애의 거짓말과 악행으로 모두가 모르고 있었습니다. 정말 답답하게 진행이 되고 있었지만 그래도 이렇게 하나둘 알려지게 되어서 다행이네요. 심순애가 일단 진상아에게 사실대로 말하게 되면서 진중배는 지나가다가 듣게 되었고 이제 진중배 역시 준비를 하고 있을 겁니다. 진중배가 과연 가만히 있을까요? 진중배는 진상아를 나가게 만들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진상아가 지금 회사에서 일을 하는 것을 보면 진상아는 일을 잘하는 인물이 아니더라고요. 능력도 없고 제대로 성과를 내는 사람도 아닙니다. 그러니 가정도 제대로 지키지 못하고 전남진 같은 사람을 좋아하게 된 거죠. 그런데 진중배가 이제 자신의 친자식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이제 진짜 자신의 친자식을 찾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자신의 바로 옆에 바로 회사 안에 선주가 있다는 것도 모르고 말이죠. 혹시 그 사이에 심순애가 악행을 만들게 될까봐 걱정이 되는데요. 심순애는 지금 얼마나 뻔뻔한지. 선주의 엄마의 모든 것을 가지고 갔던 사람이죠. 과거부터 지금까지 선주 엄마에게 모든 것을 의지했네요. 사실 지금 심순애가 있는 자리에는 선주 엄마가 있어야 합니다. 선주의 진짜 엄마가 아니라 지금의 엄마 말이죠. 선주는 그래도 정말 행운이었다고 봐야 하는데요. 선주의 지금 엄마가 선주를 잘 챙겨왔으니 말입니다. 심순애의 악행으로 선주가 안 좋게 될 수도 있었는데 이렇게 선주가 좋은 모습으로 되어 있으니 진중배도 자신의 친자식을 찾아서 선주였다는 것을 알게 된다면 진중배는 결국 회사를 선주에게 바로 이어받게 해줄 거라는 예상이 되네요. 그 와중에 심순애를 찾는 사람이 등장했네요. 바로 심순애의 예전 연인이었던 인물인데요. 심순애는 당연하고 진상아가 친자식이라는 것을 아는 사람입니다. 진상아의 진짜 아버지라고 봐야 할 텐데요. 진상아의 진짜 아버지가 나타나면서 이제 제대로 시원하게 전개가 되겠네요. 진상아의 아버지를 보아하니 보통 인물이 아니더라고요. 제대로 악역이 등장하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 아마 심순애 같은 사람과 연인이었겠죠. 지금의 심순애는 진중배하고 결혼해서 잘 지내고 있는 모습이지만, 그리고 회사도 가지고 있고 성공한 인물로 등장하지만 과거의 심순애는 제정신이 아니었습니다. 진상아 아버지가 심순애를 그냥 두지 않고 악행을 만들었던 것 같고요. 그래서 아마 지금의 선주 엄마가 심순애를 항상 도와주고 그랬던 것 같네요. 심순애에게 복수를 해야 한다는 것을 보아하니 진상아 아버지가 등장해서 진중배 앞에 나타나게 될 것으로 분석이 되는데요. 이제 모든 일들이 하나둘 해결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과연 어떻게 전개가 될지 궁금한데요. 일단 김소우가 목걸이에 있는 사진을 보면서 심순애가 아니라는 것은 알겠네요. 그리고 선주하고 많이 비슷하다는 것도 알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친절한 선주씨 드라마에 대한 분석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부탁드릴게요.